A four 용지 마흔두 번 접으면 달에 도달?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나요? A four 용지를 마흔두 번 접으면 달까지 닿는다는 이야기. 처음 들으면 말도 안 된다고 느껴지죠? 하지만 계산해보면 정말 그렇습니다. A four 용지 두께는 약 영 점 일 밀리미터입니다. 접을 때마다 두 배씩 두꺼워집니다. 마흔두 번 접으면 두께는 사십사만 구천 킬로미터로 지구에서 달까지 거리 삼십팔만 삼천 킬로미터보다 오만 킬로미터 더 깁니다. 물론 현실에서는 종이를 일곱 번 이상 접는 게 거의 불가능합니다. 종이의 크기나 강도가 접을수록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이 두 배의 힘은 우리 일상 속에서도 발견됩니다. 요리사가 짜장면을 손으로 뽑을 때 반죽을 반으로 접고 늘리는 작업을 반복합니다. 처음에는 한 가닥이던 면발이 한 번 접으면 두 가닥, 두 번 접으면 네 가닥, 세 번 접으면 여덟 가닥, 이걸 일곱 번만 반복하면 무려 백이십팔 가닥의 얇고 맛있는 면발이 만들어집니다. 이처럼 두 배의 힘, 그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바꾸는 작지만 강력한 원리입니다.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도 이 놀라운 힘이 작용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